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주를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사랑의 구주 예수여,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빠를 생각만 해도 아빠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아빠를 배울 때야 아빠를 배울 때야 얼마나 주님, 주의 성전에서 문지기로 있다 할지라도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아빠 아버지 품에서 영원토록 살고 싶습니다. 우리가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을 보여주시옵소서. 주님 보기 원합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동네 작은 교회 김종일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 되는 그러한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진정한 제자도에 대해서 아주 진지하고 의미 있고 또 사뭇 우리로 하여금 깊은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도전적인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베드로와 특별한 관계성 속에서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바로 앞부분에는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베드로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은 이유는 그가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탁월한 고백을 했기 때문이죠. 베드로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부르냐라고 질문하시면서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을 때 제자 중에 베드로의 대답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말 탁월한 신앙 고백의 진술을 그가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것은 네가 한 것이 아니다. 너의 그 고백은 성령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고백과 신앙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이런 주님과 베드로의 고백과 이어서 오늘 본문에 보면 비로소 주님께서 자신의 이후의 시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첫 번째 예수님의 진술은 무엇입니까? 어, 그분은 많은 고난을 받고 그리고 버림바가 되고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에 대해서 바로 앞에서 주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베드로가 오늘 말씀에 보면 항변했다고 그럽니다. 아마 베드로가 몹시도 인정하지 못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아마 예수님께 꽤나 거칠게 대들었나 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핵심 구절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 말씀의 핵심이 베드로와의 대화 속에서 나왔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베드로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받아들일 수 없는 예수님의 입에서부터 직접 나온 말씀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을 받고 버림바가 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한 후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어, 이 일에 베드로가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희가 좀 정리해서 생각해 보자면 어, 베드로의 첫 번째 문제는 누릴 것에 대한 기대보다 해야 될 일에 대한 무거움이 너무나 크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보며 기쁨으로 또 결의에 차서 고백한 것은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우리는 왕 그러면 왕이 누릴 특권, 왕이 가지고 있는 힘, 또 왕이 부릴 수 있는 수많은 어떠한 사람들, 이런 것들을 생각합니다. 어, 좀 정리해서 말하자면 왕으로서 누리게 될 특권을 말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왕으로서 감당해야 될 의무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의무라는 것조차도 우리가 생각하는 왕의 의무와는 많이 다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왕으로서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고난을 받는 것, 네, 버림받는 것, 죽임당하는 것, 그리고 부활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왕의 특권, 또 왕의 보필하는 제자로서 누릴 그 놀라운 것들에 대한 기대는 있었지만 진정으로 왕이 감당해야 될 의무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십니다. 왕으로서 누릴 특권은 오늘 예수의 말씀에 비춰보면 뭡니까? 그것이 바로 사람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왕이 감당해야 될 의무를 무엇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사람의 일을 생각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로 결심하는 것이 제자로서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을 갖게 해주는 아주 핵심적인 예수님의 말씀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어, 여러분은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러나 어, 어떤 분들은 이 본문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또 지키기는 해야 되겠는데 너무 힘들고 그리고 어, 나에게 적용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 껄끄러울 때가 있는 그러한 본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잘 믿어보겠다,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는 제자가 되겠다라고 다짐하고 결심하면 할수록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맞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어떻습니까? 권리보다 해야 될 의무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리는 것보다 우리가 희생해야 될 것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 내가 얻게 될 면류관보다 내가 져야 될 십자가가 언제나 크게 보이는 것. 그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더 많이 다가옵니까? 많은 분들이 경험했다시피 우리에게는 면류관이나 영광이나 예수님으로 인해서 얻을 어떤 세상적인 풍요보다는 내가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때로는 양보하고 포기하고 그리고 면류관보다는 십자가를 져야 되겠다라는 굳은 결심을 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모쪼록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특별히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더 생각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으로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첫 번째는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죠. 자기를 부인하는 일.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의 공통적인 표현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나를 부인하는 것과 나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네, 가장 핵심은 무엇입니까? 뭐 세상을 이기는 것, 세상을 멀리하는 것, 뭐 또 악과 싸우는 것, 또 불의에 맞서는 것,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그 모든 것의 사실 중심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를 부인하는 것이죠. 나의 의지를 꺾는 것이고요. 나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고요. 나의 주장을 더 이상 주장하지 않는 것이고요. 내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생각을 따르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냐? 나를 부인하는 문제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외부의 어떠한 유혹, 바깥의 어떠한 공격, 또 환경 때문에 우리가 겪게 되는 어려움이 있지만요. 그 모든 것들은 사실은 나를 부인하지 못하는 것의 그림자고 그리고 현상일 뿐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이 한 주간 동안 구체적으로 나를 부인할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져야 됩니까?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우리는 종종 착각하는 게요. 다른 사람의 십자가를 내가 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나누어 가져야 되고 다른 사람의 고난을 함께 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예수님의 말씀은 다른 사람 거 지는 게 아니라 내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내 십자가를 진다는 게 뭐겠습니까? 그러면 나만 내 십자가 지면 되느냐? 뭐 그러한 이기적이거나 아니면 자기중심적인 그러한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는 모두가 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사실은 내 문제였고, 그것이 사실은 나의 고난이었고, 나의 숙제였고, 내가 풀어야 될 것인데 자꾸 그것을 바깥으로 돌리고 있죠. 그리고 심지어는 바깥의 어떤 문제를 내가 도와주면서 내 문제가 해결될 것을 기대하고 있어요. 예수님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각자 우리가 져야 될 자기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질 때에 우리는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고 다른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것이 쉽고 가볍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 십자가를 지고 내가 고난받고 내가 힘들 것 같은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또 다른 본문에서 어떻게 우리에게 위로와 힘과 격려가 되냐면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나 혼자 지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함께 져주시는 멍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부인하는 것과 나의 십자가를 지는 것은 내 의지나 내 결심만으로는 되지 않죠. 오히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감당할 수 있는 제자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은 후반부에 가서 예수님이 어떻게 말합니까? 사람의 일을 쫓는 것은 천하를 얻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 추구하는 방향, 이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을 잘 맞춰가면 성공하고 또 잘 되면 천하를 얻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거기에 아주 핵심적이고 근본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천하를 얻지만 생명을 얻을 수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것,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 같지만 십자가를 지는 것은 어떤 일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생명을 얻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천하를 얻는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천하를 얻는 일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돼요. 그러나 예수님은 왕의 권리가 아니라 왕의 의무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관심 갖는 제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일에 관심 갖는 왕의 의무에 더 천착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면서 사는 삶인데 그 삶의 마지막은요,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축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 이후에 말씀하신 것이 바로 고난과 버림받음과 죽임과 더불어 사흘 만에 부활에 대해서도 말씀하신 것입니다.
앞에 세 가지 때문에 뒤에 것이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고난도 힘들고 더군다나 버림받는 것, 네, 그리고 죽임당한다는 것, 얼마나 무섭고 두렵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사순절을 지나며 기대하고 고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고난 뒤에 부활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쪼록 우리가 이 사순절 지나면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왕으로서, 왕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고 그리고 왕으로서 감당해야 될 의무를 묵묵히 감당해 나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의무는 네, 자기를 부인하는 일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의 뒷면에는 무엇이 약속되어 있습니까? 십자가 뒤에는 부활이 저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순절의 기간에 고난과 고통과 그리고 버림받음, 죽임당함 등을 묵상하지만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날은 부활의 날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 길이 좁은 길이고 많이 가려고 하지 않는 길이고 그리고 그 길을 나서기를 머뭇거리는 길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 길은 예수의 제자들이 걸어가야 될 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왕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우리가 모쪼록 생명 얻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종일 목사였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 보호 교통하심이 형제들에게, 자매들에게, 온 세상 위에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